마지막 해당하신 오십육 년 해당하신 무, 저기 병신생분들 올해 일흔 살 되시죠? 이분들은 집에 계시는 것보다 많이 이동하시고 많이 활보하시고 많이 나가시는 게 오히려 좋습니다. 건강 굉장히 좋고요. 혹시라도 병세에 있었던 분들은 굉장히 호전되는 걸로 보여집니다. 그래서 병신생분들은 많이 활보하시는 게 좋고요. 가정운, 자식운, 자녀운 이런 거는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병신생분들. 그래서 을사년 동안은 좋은 소식 많이 듣고 굉장히 웃는 그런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 원숭이띠 분들 전반적인 운세를 봤습니다. 좋은 기운들이 굉장히 발복을 하실 것 같고요. 복으로도 굉장히 채워지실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원숭이띠 분들 바쁜 한 해가 될 것 같고 그만큼 내가 받는 대가다, 금전 채워지는 그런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. 원숭이띠 분들 올 한 해 잘 보내시고 많은 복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미래정사 지혜보살이었습니다.